어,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도쿄사는남자 도사남 고구마입니다. 네, 오늘은요 후배랑 야마나시 현에 있는 코안 캠핑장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요. 저는 예전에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한번 간 적이 있어요. 오늘 이게 두 번째인데, 여기가 일본 그 지폐 보면은 천 엔짜리랑 오천 엔짜리에 후지산이 그려져 있거든요. 호수랑. 어, 그 배경이 된 캠핑장입니다. 그래서 경치가 진짜 끝내줘요. 그리고 요즘에 나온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한 이, 삼 년 됐다 그것도. 어, 유루캠이라는 일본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그 애니메이션 일 화에 나오는 캠핑장이 오늘 가는 코안 캠핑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서 그 일본 캠핑장 어떤지 어, 자세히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저도 간만에 가는 캠핑이라 너무 기분이 up돼서 좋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당고자카라는 어, 캠핑장 가는 길에 어, 휴게소 잠깐 들렸습니다. 일본 휴게소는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뭐 한국이랑 그렇게 차이는 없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먹거리 있고 아이스크림이랑 이제 찐빵이라든지, 예, 타코야키 있고, 네, 이렇게 스타벅스도 있습니다. 아, 안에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원래는 이렇게 깨끗하지가 않았는데 리모델링을 해서 어, 많이 깨끗해졌습니다. 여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일본에서는 꽤 큰 편에 속하는 이제 휴게소예요. 어, 소고기 덮밥집, 예, 식으로 돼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정식집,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라면집, 어, 여기는 이제 소바라든지 이제 튀김덮밥 이렇게 있네요. 여기 이제 빵집. 별로 그렇게 한국이랑은 차이는 없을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푸드코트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식당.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하늘이 끝내주네요. 네, 지금 이제부터 특이한 걸 보여드릴게요. 한국 이제 휴게소에서는 볼 수 없는 건데 일본 휴게소에만 있는 게 있습니다. 네, 여긴데요. 일본은 이 고속도로 휴게소에 이렇게 바이크 전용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비도 안 맞게끔 이렇게 지붕이 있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바이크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이크 표시가 있는데 살짝 많이 지워졌네.
이런 식으로 바이크를 댈 수 있는 주차장이 전용으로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이 평일이라 바이크가 많이 주차가 안 되어 있는데 주말에는 진짜 여기가 꽉 차요, 바이크로. 그래서 한국에는 없는 바이크 주차장 있어요. 네, 일본 휴게소는 이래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네, 가는 길에 점심 먹으러 왔어요. 나카우라는 어, 일본 체인점인데 소고기 덮밥이라든지 우동 같은 거를 파는 곳입니다. 네, 오늘 점심입니다. 가츠동이랑 차가운 우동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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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이소에 왔어요. 캠핑 가기 전에 재료 같은 거나 좀 사려고요. 숯이랑 그런 걸 좀 백인샵이 싸니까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이소에서 캠핑용품 이렇게 팔거든요. 그래서 좀 여기서 살 수 있는 거는 사서 갈 예정입니다. 어, 여기도 피망 있네?
당연히 가스가 더 싸네.
파 구울래? 그럼 이거 둘 다 빼버리고?
그지 이거 살까요?
어.
그래, 그래 되죠?
어. 이제 고기를 보러 가야죠. 바베큐. 어, 여기 세일하는 고기들이 많네요. 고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본에 고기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일본은 이렇게 반값 자주 세일을 붙여놓거든요. 그러면 반값이에요, 진짜. 저희는 요걸로 샀습니다. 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네, 지금 다 와 갑니다. 코안 캠핑장. 어, 코안 캠핑장은 그 바로 앞에 호수가 큰 게 있어요. 그래서 경치도 좋고 새벽에는 안개가 굉장히 잘 끼어서 운치가 아주 있는 캠핑장이에요. 네, 선배님들은 지금 일본 산길을 보고 계십니다. 네, 똑같죠 뭐 한국이랑. <laughs> 네, 선배님 이제 살짝 이제 호수 보일 건데, 이 호수 이름이 모토스코라는 건데, 코가 일본말로 호수를 뜻해요. 그래서 모토스 호수라는 호수입니다. 네, 여기가 이제 모토스 어, 코안 캠핑장 접수처예요. 여기가. 그래서 이제 접수해서 가겠습니다. 네. 예약 안 하고 왔는데 평일이라 괜찮긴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죠.
本日は、えー泊まられる予定ですか？
はい。
はい。はい、えっと、何名様のご利用でしょうか？
一人ですね。
お二人様。
はい。 네, 여기 캠프장이 유루캠이라는 애니메이션 나왔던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콜라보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유루캠 굿즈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저도 유루캠은 다 봤거든요. 굉장히 재밌게 본 애니메이션이죠. 네, 왔고요. 어, 전에보다 물이 굉장히 깨끗해졌다. 전에는 좀 네. 물이 색깔이 좀 안 좋았는데, 어, 평일인데 사람들 많네. 보시면 사람들이 많아요. 원래 지금 저 구름에 가려진 게 지금 후지산이거든요. 근데 지금 안 보이네. 음. 에어 소파.
오, 됐어. 옷이 한 방에 됐어. 원래 <laughs> 열라 뛰어야 되는데. 오케이, 네. 야, 소파. 가. 졸라 편해. 잠깐만, 가만있어. 내가 땡겨줄게. 졸라 편해. 의외로. 음, 아하. 어, 되겠다. 묶어봐. 어, 선배님들, 어, 이게 구름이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어요. 그쵸? 꼭 유에프오처럼 생겼어. 구름 뒤에 있는 게 후지산입니다.
어, 붙는다. 오케이.
선배님, 일본 오시면 이 맥주 한번 드셔보세요. 이 깔끔하고 좋거든요. 네, 이거 맛있습니다.
탔어, 탔어.
무힝.
어, 형.
맛있겠지.
익었다, 익었어.
어, 네, 선배님들. 오늘 완전 고기를 한 일 인당 칠 인분씩은 먹은 것 같아요. 네. 어, 이게 술이 취해서 입이 막 꼬이네.
어, 선배님들 지금 새벽 다섯 시인데요. 어, 후지산이 이렇게 어, 정말 끝내줍니다.
네, 지금 이제 코안 캠프장 떠나기 전에 아, 영상 찍고 있습니다. 어, 평일인데도 유명한 캠핑장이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 예쁘다. 떠나기 좀 아쉽네.